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리플 6% 정도 긴 하락의 폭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일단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시장 왜 빠지는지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 그래서 왜 안심하셔도 되는지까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리플 6% 빠지고 있어요. 빠지는 거 맞습니다. 근데 리플만 빠지면 문제가 있어. 근데 지금 리플만 빠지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비트코인이 2% 조정받으면서 지금 1억 5천 초반대까지 내려왔고, 지금 리플뿐만이 아니죠. 뭐 솔라나, 도지 이렇게 메이저 시총 코인들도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 같이 마이너스를 맞는 하락장입니다. 오늘 하락장인데 이 하락을 비트코인 시장만 맞느냐, 우리의 코인 시장만 맞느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나스닥 선물 보시면은 4% 빠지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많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엔비디아 아시죠? 엔비디아가 지금 11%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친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요. 자, 중국발 딥시크 때문입니다. 어플 랭킹 1위에 등극할 만큼 지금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자, 지금 왜 이게 충격을 주냐? 결론을 말씀드리면 여러분 AI는 제가 계속해서 봐야 될 테마라고 강조를 드렸잖아요. 2025년, 6년, 7년 꾸준히 성장해 나가야 되는 그런 산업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이 AI 성능은 누가 결정하냐? 이 GPU라는 게 결정을 합니다. 요게 뒷받침이 돼야지 AI가 잘 구동이 되는 건데, 이 딥시크라는 놈이 갑자기 등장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 거야? 중국 거야. 그래, 이 AI 딥시크 나온 건 좋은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나도 싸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성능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한 유저가 이렇게 대놓고 비교를 해놓은 그런 짤인데, 지금 요 왼쪽은요, 이게 오픈 AI고 이게 지금 새로 나온 딥시크예요. 명령어가 뭐였냐면은 빨간 공이 있는 회전 삼각형을 구현해, 요런 명령어였어요. 그런데 이 명령어에 맞춰서 지금 구동되고 있는 게 퀄리티가 좀 다르지 않나요? 사실 오픈 AI보다 지금 새롭게 등장한 이 딥시크의 AI가 조금 더 명확하고 시각적으로도 좋아 보이고, 직관적으로 비교를 해보셔도 지금 이 딥시크가 만든 게 조금 더 똑똑하고 더 많은 것들을 계산을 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죠. 어? 이거 생각보다 정말 성능이 너무 괜찮은데? 거기다가 성능까지 좋은데 지금 비용까지 너무 싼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이 미국 나스닥의 GPU 회사들이 이제 개거품을 물게 된 거죠. 그 결과 지금 엔비디아 10에 11% 지금 빠지고 있고 나스닥 선물도 지금 폭락 중인 겁니다. 자, 근데 딥시크는 알겠는데 코인은 왜 빠지냐 하시겠죠. 자, 코인이 여러분 왜 빠지냐면 최근에는 지금 이 비트코인이 너무나도 규모가 올라가고 거기다가 전체 이 코인 시총이 계속해서 커지면서 코인이 독단적으로 절대 움직이지 않고 뭐에 연동이 되냐면은 미국 시장, 특히 나스닥, 거기다가 미국에서 발표되는 지표들, 이런 부분들이랑 정말 많은 연동이 되고 있어요.
사실 옛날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연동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이 비트코인의 위상이 그만큼 커졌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기도 한데, 어쨌든 이렇게 많이 연동이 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 비트코인 하락이 나오면서 특히 뭐 AI 이런 부분에 타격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빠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뭐 리플, 거기다가 시총이 조금 있는 친구들까지 같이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근데 사실 제가 이거는 안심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사실 뭐 이 정도 충격, 그리고 뭐 엔비디아도 이 정도의 충격, 당연히 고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그런 충격이기도 했고, 이 딥시크 하나로 무너질 미국이 아니다. 미국은 지금 어떤 나라입니까? 초강대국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제가 이게 아까 비용이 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술도 좋은데 싸다? 이 개념이 과연 성립할 수 있는 개념인가? 약간 의아함이 조금 들거든요. 특히 이 기술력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비용은 정말 절대적으로 수반될 수밖에 없는 개념인데, 지금 미국이 패권을 잡고 있는 이 AI 시장에서 미국 거보다 더 좋은 게 심지어 싸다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살짝은 물음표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이게 정말 팩트로서 너무나도 싼데 거기다가 성능까지 좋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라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로 미국 있죠. 미국의 AI 회사들은 결론적으로 그 많은 투자 비용을 자기들끼리 삥땅을 쳤다는 결과밖에 안 나와요. 아니면 정말 실력이 없었던지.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진짜다라고 한다면 얘네는 결론적으로 더 비싼 곳에 흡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 어쨌든 이들도 돈을 바라고 만든 걸 테니까. 그래서 이 딥시크에 대한 부분을 제가 더 풀어드리면은 너무 영상이 길어지고 사실 되게 기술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패스를 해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뭐냐면은 이게 뭐 아직 미국의 AI를 완전히 깨부쉈다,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꿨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이번에 등장한 거고, 이게 지금 여러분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중국이 다 독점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노출이 조금 된 부분이 있고요. 확실한 건 지금 미국 AI가 완전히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은 맞겠죠. 그래서 이번 이 딥시크가 뭐 완벽하게 미국 AI를 깨부수느냐, 절대 이런 일 없다고 보고요. 사실 뭐 며칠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양자 컴퓨터, 뭐 아이온큐 이런 거 등장으로 인해서 미국 AI 쪽이 조금 흔들린 부분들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다? 결론은 다 회복이 됐다. 저는 이번에도 동일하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촉매제가 돼가지고 미국의 AI를 조금 더 성숙하게 만들고 적은 비용으로 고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치까지 갖춘다면 사실 우리한테는 thank you인 부분이다. 그렇게 여러분들 간단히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이런 거를 너무 너무 무섭게 그렇게 여러분들 받아들이실 필요는 절대 없다고 좀 강조를 드립니다. 만약에 그랬으면은 지금 이게 다 깨졌어야죠. 리플 6%가 아니라 길게, 사실 뭐 계엄 때도 말도 안 됐지만 요 정도로 빠졌어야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이벤트는 그냥 우리가 더 큰 그림을 그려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한번 겪어야 될 그런 이벤트다. 그냥 제가 순탄히 올라가는 건 없다 그랬잖아요. 중간중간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회복도 되는 그런 과정에서 사람들의 수요와 공급으로 인해서 가격의 합치가 생긴다. 지금은 이 AI 저 딥시크로 인해서 출렁출렁 거리기 때문에 나스닥도 지금 개판, 거기다가 코인도 빠지니까 그냥 무서워서 차익 실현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었어요. 하지만 이거 회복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미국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제가 미국이 절대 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돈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에 관련된 부분들도 있는데 일단 돈적인 부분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미국이 AI에 투자를 하는 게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금액을 전 세계 1위 국가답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저는 결론적으로 쏟아붓는 돈에 따라서 나오는 아웃풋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미국, 중국 아무리 패권 경쟁을 해도 결론적으로 자본이 많은 곳이 앞서갈 것이다. 그거는 미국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의 성격도 한몫합니다. 자, 지금 제가 띄워드린 이 창이 뭐냐면은 오늘 트럼프가 콜롬비아한테 즉각적으로 25% 관세를 때려버리겠다. 일주일 이내 50%로 인상해버리겠다. 이렇게 발언을 한 건데 트럼프가 무슨 짓을 한 거냐? 그냥 콜롬비아한테 보복을 때려버린 거예요. 미국에 불법으로 체류를 했었던 이 콜롬비아 국적자를 태운 항공기 착륙, 콜롬비아가 거부하니까 그냥 즉각적으로 너 보복이 뭔지 보여주겠어. 이걸 어떻게? 그냥 돈으로 이렇게 때려버린 거다. 미국 수입품에 25% 관세 부과하고 일주일 있다가 50%로 인상 때려버릴 거야 했죠. 그래서 어떻게 됐다? 콜롬비아가 꼬리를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트럼프는요, 노빠꾸의 사나이입니다. 노빠꾸의 할아버지예요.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고 미국한테 해가 되는 게 있으면 그냥 돈으로 조져버리겠다. 이런 시그널들을 지금 많이 내비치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게 콜롬비아한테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국가들한테 이렇게 보복을 하고 있고요. 사실상 이게 무섭기 때문에 다들 지금 꼬리를 내밀고 싸바싸바를 하고 있는 거죠. 트럼프 행동에 대한 옳고 그름, 요거는 사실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닌데 이런 성격 그리고 그의 추진력으로 봤을 때 절대 뒤처지지 않을 것이다. 특히 AI 분야 이미 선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한테 질 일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자기가 원하는 건 손에 쥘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트럼프 성격을 얘기하냐면 이런 노빠꾸의 사나이가 자기의 재산을 무조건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외신인데 제가 이거를 한국어로 조금 번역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트럼프는요, 이미 자기의 자산 50% 이상을 암호화폐에 투자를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재벌이 된 건 부동산 때문이었는데 부동산 외에 여러 가지 자기의 자산이 있겠죠. 그런데 지금 순자산의 50% 이상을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그려가는 큰 그림에 이 비트코인의 상승은 당연히 수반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게 뭐냐면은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가 미국 기반의 US based 프로젝트에는 0%의 자본 이득세 혜택을 그리고 미국 기반이 아닌 프로젝트는 30%의 자본이득세를 부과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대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미국산이 아니면 그냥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뭘로? 돈으로. 세금 때려버려서 너네 힘들게 하겠다. 요렇게 지금 발언을 한 겁니다. 사실 뭐 트럼프도 그렇지만 에릭 트럼프, 그의 아들 역시 전 진짜 이거는 완전히 좀 깡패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리를 하면 지금 미국 기반의 토큰 세율 0%, 미국이 아니야? 그럼 30% 때려버려. 그런데 지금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자기의 자산 50% 이상을 지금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심지어 대통령이 밈코인을 발행을 해서 오피셜 트럼프라는 이름으로 발행을 하고 영부인인 멜라니아 여사까지 밈코인을 발행하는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 트럼프의 행동이 도덕적이냐 도덕적이지 않냐 이거는 사실 지금 논외로 말할 거고, 어쨌든 지금 트럼프가 이런 구조를 짜놓은 이상 코인 시장이 이런 AI 따위로 이렇게 흔들린다? 이건 말도 안 된다. 어차피 트럼프는 여기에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요거를 떡상시킬 그림을 지금 그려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어차피 결과는 뻔합니다. 물론 지금 트럼프가 취임식 이후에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발언을 아직 해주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야금야금 하고 있죠. 뭘 했냐? 최근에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 코인과 관련이 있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코인 시장이 확 반전되는 어떤 강력한 워딩을 쓴 발언을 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트럼프의 의도로 봤을 때는 야금야금 자기가 할 일들을 하고 있고요. 저는 돈의 힘을 믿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다 권력의 힘도 믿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재산 50% 이상을 이미 코인 시장에 쏟아 부어둔 사람이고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원하는 것을 쥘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트럼프와 결을 함께 하셔야 된다고 봐요. 뭐 딥시크가 나와서 시장을 이렇게 교란시킨다 한들 어차피 올라갈 코인들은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 가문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코인 프로젝트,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소유하고 있는 이 코인들을 잘 봐라. 이 코인들 계속해서 트럼프 일가는 추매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쏟아지고 있고, 트럼프는 자기의 가문 그리고 자기의 재산을 어떻게든 불릴 인간이다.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이름으로 밈코인도 발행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는 무조건 트럼프랑 결을 조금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트럼프 시대에서 이 트럼프 효과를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만약에 내 포트가 과연 조금 동떨어져 있나? 2025년 트럼프 시대에 조금 동떨어져 있나 하시는 분들은 하나 둘 조금 포트폴리오를 교체하시면서 트럼프와 발맞춰 가실 필요가 당연히 있다고 강조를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조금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스팀 달러 같은 거 여러분 제발 사지 마세요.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이거 막 올라갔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오늘 5% 이렇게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절대 현혹되지 말라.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고 절대 김치 코인들 사지 마시고 트럼프와 관계된 코인들만 하나하나 둘씩 모아 가신다면 그 끝은 수익일 수밖에 없다. 리플도 제가 1,000원대에서부터 꾸준히 말씀드렸어요.
심지어 크게 올랐었던 3,000원 구간에서부터도 더 간다고 말씀드리고 더 갔죠. 제가 근본이 있다, 기술력이 있다, 이 코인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코인들은요, 무조건 여러분들 배신 안 합니다. 오늘처럼 이런 이슈들로 잠깐 출렁거릴 수 있어도 이 출렁거림은 잠깐일 뿐 무조건 배신하지 않고 다시 올라와요. 근본이 있는, 기술력 있는 코인들은요. 그래서 지금처럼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아가셔야 될 건 당연히 트럼프와 관련된 미국 알트코인이에요. 최근에 이 코인마켓캡 카테고리에 Made in America라는 섹터가 새로 생겼죠. 이런 메타가 새로 생긴 건데 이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가 말한 바도 미국 코인한테만 0%의 세금, 나머지 코인들한테는 30%나 매겨버린다고 이미 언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Made in America 쪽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봐주실 필요가 있다. 그 중에 리플, 솔라나 이런 코인 너무나도 좋은 코인들인데 이런 코인들은 고점이기 때문에 상승률이 다른 하위에 있는 알트코인보다 조금은 더딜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시총이 조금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그냥 묵직하게 내 포트를 그냥 단단하게 구성시켜줄 친구들이다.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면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는 건 그 하위에 있는 알트코인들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 트럼프 미국 알트코인 국내 물량이 5% 정도 되고 해외 물량이 95%가 됩니다. 김치 세력, 김치코인 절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장난질 역시 절대 하지 못해요. 업비트 물량이 5% 정도 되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쥐고 있는 물량 95% 이상인 이 코인, 트럼프 미국 알트코인이고 세력 매집 타점에서 여러분들 같이 진입하는 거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지금 차트적으로는 그냥 완만한 흐름 보이고 있지만 완만한 흐름 보일 때 진입을 해야지 높이 떴을 때 진입하는 건 일반 개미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일반 개미들보다 돈을 더 벌기 위해서는 우리는 조용할 때 진입을 해야 돼요. 세력 매집 타점에서 같이 진입을 하는 코인이다. 그게 트럼프 미국 알트코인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이 코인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 공개를 해드릴 건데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세요. 010-9615-3036으로 트럼프 코인이라고 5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 트럼프 코인 원하시는구나 생각하고 이 코인이 뭔지 업비트에서 얼마에 사야 되는지 제가 매수가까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코인 5글자만 보내주시면 전부 다 구독 인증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 시장이 조금 루즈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 코인 조금 고민이 된다 하시는 게 생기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면 안 되는 코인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코인들은 그냥 계속해서 오를 때까지, 내 평단이 올라올 때까지 쥐고 있는 것보다 오히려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는 게 훨씬 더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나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코인 이름 그리고 평단가 얼마에 사셨는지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요거 적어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종목 상담 이 코인 잘라야 되는지 아니면 좀 들고 가셔도 되는지 좀 디테일하게 봐드리도록 할게요. 같은 연락처로 코인 이름, 뭐 예를 들어서 스팀 달러, 뭐 도지 이런 거 보내주시고 얼마에 사셨는지 매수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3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김치코인들은 쥐고 있는다고 답이 아니라는 부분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들고 계시면 트럼프 시대에서 트럼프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다. 이 코인 하나만 그냥 푸근하게 들고 가셔도 된다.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조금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 기운도 조금 빠지실 수 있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출렁거렸다 다시 올라간다. 그게 코인의 힘이고 그게 지금 트럼프 시대에서의 힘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여러분들 연휴 풍성하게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2025년 새해 모든 돈이 여러분들 계좌에 팍팍 꽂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